영국은 산속에서 실종이 되며 기억까지 잃게 되고 그대로 집에도 돌아오지 못하고 끝이 났었는데요. 갑작스러운 사고로 당황스럽지만 기억 상실을 겪게 되는 이영국은 스물두 살 이후에 기억이 없어지게 되는 다소 황당한 전개가 이뤄집니다. 그리고 그런 영국에게 접근을 시도하는 사라의 모습도 보여질 텐데요. 사라는 기억을 잃은 영국에게 자신이 영국의 연인이었다며 세뇌시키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자꾸만 단단에게 끌리는 영국의 모습이 앞으로 그려질 텐데요. 이 모든 사건을 비상강이 뇌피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케이비에스 월드가 문제였네요. 작품 소개에서 나온 영국에 대한 설명에 명시되어 있는 스물두 살 이후에 기억이 없이 완전히 달라진 영국의 모습이 된다고 나오는데요. 연기력 논란까지 불러일으켰던 이유가 아마도 이 새로운 영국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준비였나 봅니다. 십칠 회에서 영국은 조난을 당한 후 기억을 모두 잃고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는 듯한 모습인데요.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던 영국은 깨어나게 되며 한 특별한 할머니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전원주 배우님인데요. 할머니의 도움으로 살 수 있었던 영국은 집안일을 도우며 살아가다 영국을 찾아 헤맨 가족들에 의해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 영국은 단단과 재회하지만 단단을 기억할 리 없는 모습에 단단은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단단까지 잃어버린 영국. 하지만 그런 단단에게 끌리는 마음은 한결같이 좋은 감정일 듯 보입니다. 지금 단단의 나이가 스물일곱 살, 그리고 기억을 갖고 있는 영국의 나이는 스물두 살인데요. 그렇다면 이제는 나이가 좀 맞춰진 걸까요? 그리고 조사라는 이때다 싶어 영국과 사귀었다며 거짓말을 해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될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그렇다면 조사라는 또다시 왕대란과 짝짝꿍 맞춰 단단을 쫓아내기 위해 사고 좀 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자신의 마음까지 잊지 않은 영국이기에 단단을 지켜낼 수 있겠죠. 물론 영국의 옆에 있는 애나킴 역시도 단단을 지키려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다 영국과 단단이 정말로 사귀었던 사실을 알게 되며 단단을 오히려 자신의 손으로 영국의 주변에서 떼어 놓으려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영국이 기억을 잃고 자신을 구박하던 모습이 아닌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자 왕대란은 새로운 꿍꿍이를 펼칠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잠시 나가 있겠다던 세련을 꼬셔 오빠인 영국의 자리에 앉혀 자신이 지분을 가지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상강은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를 보면 볼수록 왕대란이 왜 유산상속을 못 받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련에게 툭하면 지분 타령을 해서 딸의 인생을 망칠 뻔하지 않나. 세련의 결혼 때문에 화가 난 영국이 나가라고 하자 악착같이 안 나가고 발악을 하지 않나. 참 인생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욕심 많은 성격을 알았던 건지 왕대란에게만 조건이 달렸다는 게 이해가 되는 건 저뿐인가요? 한편 애나킴에게 자꾸만 마음이 쓰이는 수철. 자신의 첫사랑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마음까지 숨긴다고 숨길 수 없으니 말이에요. 만약 자신이 알던 지영이 애나킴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마냥 내칠 수만 있을까요? 또한 수철을 버리고 떠났던 애나킴이 사실 돌아왔지만 이미 연실이 곁에 있어 다가갈 수 없었다고 사실대로 말한다면 수철 역시 흔들릴 것 같습니다. 거기다 현재 연실은 자신의 누나인 미숙에게 집을 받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고 그동안 아들 대범과 사고친 것들을 수철과 단단히 수습하느라 지쳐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원체 답답한 성격의 수철인지라 연실을 버릴 수 없는 성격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자신의 친엄마가 애나킴이라면 단단은 오히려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요. 엄마가 자신과 아빠를 버리고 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단단인지라 아빠에게 쫓겨난 친엄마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진짜 엄마의 정체를 알게 된다면 당황스럽지만 오히려 기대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왜 떠났는지 알게 된다면 그동안 오해한 아빠에게 미안한 마음과 또 그 곁을 지켜준 연실에게 감사한 마음도 잊지 않을 것 같고요. 어쩐지 주말 드라마가 빠른 전개로 속 시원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또한 한 성깔하는 영국의 새엄마 왕대란 여사의 힘도 너무 없는데 싶었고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무서울 정도로 급하게 고구마 전개가 펼쳐질 듯 우리의 회장님이 스물두 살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왕대란 여사는 힘을 얻게 되며 단단은 위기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또한 왕대란의 오른팔인 조사라 역시도 힘을 받게 되며 영국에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한 달은 고구마 전개가 예상되는데요. 그 사이 온갖 고난을 겪게 될 단단. 과연 회장님의 기억을 찾아줄 수 있게 될까요? 또한 영국은 왜 하필 스물두 살에서 기억이 멈추게 된 걸까요? 자신의 가장 행복했던 기억인 걸까요? 많은 의문을 다시 갖게 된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십칠 회 리뷰 뇌피셜이었습니다. 비상강은 십팔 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